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립한밭대학교 입학사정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 고대하고 기다리던 2025학년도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아직 처음 하시는 거라 혹시 헤매고 있는 학생은 없으신가요? 혹시 아직도 원서 접수를 하고 싶은데 어려워서 못하고 있는 학생이 있거나, 근데 그 학생 중에 우리 한밭대를 지원하고 싶은 학생이 있으시다면 오늘 저희와 함께 맨 처음부터 원서 접수를 어렵지 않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완전 처음 작업부터 원서 접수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키보드가 필요하거든요. <laughs> 키보드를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수연쌤, 키보드가 오기 전에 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아침에도 전화를 받았는데요. 어떤 어머니가 원서 접수를 어디서 하냐고 물어보는 어머니가 아직도 계시더라고요. 우리 수연쌤이 우리 한밭대 원서 접수는 어디서 할 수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밭대 원서 접수는 진학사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메인창에 원서 접수 사이트로 연결되는 탭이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원서 접수 클릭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추가 질문이 있는데, 요즘 학생들은 사실 모바일이 익숙하잖아요. 한 모바일로도 원서 접수가 가능한가요?
모바일이 좀 더 익숙하긴 하지만 저희 원서 접수는 PC에서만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모바일은 원서 접수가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화면에 원서 접수 사이트가 켜 있는데요. 일단은 원서 접수를 하려면 회원가입부터 해야 됩니다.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아까 전화도 받았었는데 간혹가다 부모님의 정보로 회원가입을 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회원가입 하실 때는 나중에 개인정보도 연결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본인의 정보로 회원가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저희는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아이디 비번을 치고 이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사실 회원가입 어려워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한밭대학교 수시모집 원서접수 창으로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쭈루루 스크롤이 엄청 많이 내려가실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방대한 정보가 있는데요. 수연쌤, 이 방대한 정보를 그냥 후루룩 읽고 넘어가도 되는 걸까요?
아니죠. 중요한 핵심 정보들만 적어놓은 게 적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꼭 읽어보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 중요한 내용을 저희가 요약해서 넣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하나 저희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수시 전형 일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원서 접수입니다. 저희 원서 접수는 모든 대학이 오늘 10시부터 오픈이 되었고요. 이제 5일간 금요일까지 원서 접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마지막 날 금요일에는 원서 접수 서버가 많은 학생들이 몰려서 다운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원서 접수를 그 전날까지 완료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첨부 서류 제출은 9월 13일까지가 아니라 9월 19일 목요일까지 저희가 제출 서류를 받고 있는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문으로 하셔도 되고 우편으로 제출을 하셔도 되는데요. 혹시나 우편으로 제출하시는 학생분들이 있으시다면 9월 19일 목요일 소인까지는 꼭 도장이 찍혀야만 저희가 서류를 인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첨부 서류를 준비하셔서 제출하시는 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연쌤, 저희 서류를 내고 나면 제일 먼저 하는 전형 일정이 1단계 합격자 발표가 있는데요. 1단계 합격자 발표를 하는 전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일단 1단계 합격자 발표를 할 때 그 면접 대상자가 있는 전형은 1단계 합격자 발표를 하는데요. 그 전형은 지역인재 종합전형, 국가보훈대상자 전형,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평생학습 사회전형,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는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지 않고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되니 꼭 개별적으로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셋째 합격자 발표를 진행을 하는데요. 저희가 실기 위주 전형을 제외하고는 모든 전형은 2024년 12월 13일에 저희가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개별 연락은 드리지 않고 꼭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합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만 저희가 충원 발표를 할 때 3차부터 개별 연락을 드리는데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하실 때 작성하신 정보로 저희가 개별 연락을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보를 적으실 때는 핸드폰 번호나 이런 거 절대 틀리게 작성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작성하실 때는 꼼꼼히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원서 접수를 완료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등록금 납부 일정입니다. 2025년 내년 2월에 있기 때문에 간혹가다 내가 합격은 했는데 수시 합격했기 때문에 등록금이 이제 머나먼 일정이라 생각해서 혹시나 까먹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등록금 납부 일정도 마지막까지 최종 단계이기 때문에 등록금도 꼭 납부하실 수 있도록 일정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저희가 원서 접수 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수연쌤, 저 여기 보면은 노란색 부분에 탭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그냥 어떤 기능으로 활용하는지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집 요강은 어떤 기능을 하는 버튼일까요?
음.
한번 눌러볼까요?
네네. 원서 접수하기 전에 모집 요강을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게 저희가 사이트를 연결해 두었거든요.
오. 아, 그러면 이 모집 요강은 저희가 학생들이 아, 내가 어떤 전형을 지원해야 되고 학과를 못 고른 학생들이 한 번 더 보고 오면 좋은 기능일 것 같네요.
음,
그럼 이 지원 현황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접수한 친구들의 현황이 나와 있어서 실시간으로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예요.
아, 지금도 이미 원서 접수를 한 학생들이 있네요. 보니까 177명이 했네요.
음.
우리 한밭대. 아이고, 고마워라. 여기 보시면 전형별로 다 이렇게 경쟁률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려보니까 아, 전형별로 또 학과별로도 지원 인원의 경쟁률을 볼 수가 있네요. 저 같으면은 아, 내가 애매한 지원하고 싶은 학과가 3개 정도가 있는데, 아, 약간 경쟁률 확인하고 좀 낮은 학과로 또 전략을 펼쳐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다 훑고 넘어가지 마시고 이런 건 하나하나 클릭하셔서 정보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이제 원서 접수 관련해서 유의사항 관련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밭대는 복수 지원을 가능하고 있는데요. 수연쌤 혹시 수시는 몇 번 지원 가능한지 아시나요?
저희는 전형 쓸 수 있, 그 전형의 조건만 된다면 최대 6개까지 지원 쓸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한밭대는 복수 지원은 전형마다 하나씩, 그렇기 때문에 6개 다 쓸 수 있도록 저희가 복수 지원을 허용을 하고 있는데요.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 복수 지원에서 안 되는 조건이 있는데 똑같은 전형 안에서는 복수 지원을 허용을 하고 있지 않는다. 이거는 꼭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예시를 네, 갑자기 저기서 <laughs> 메시지를 보내니까 당황스럽네요. 네, 일단 설명을 마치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예시 2를 보시면요. 이렇게 똑같은 전형명 안에서는 두 개의 학과를 지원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수 지원 가능 조건은 무조건 전형명, 다른 거 안에서만 저희가 복수 지원을 가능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질문이 들어왔는데, 아, 저 개명한 것도 아니네요. 개명할 수도 있는데 개명하면 따로 제출해야 될 서류가 있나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희 모집 요강 보시면 저희 주민등록 초본이나 등본을 제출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명을 하시면 그 원서 접수 정보가 바뀌기 때문에 저희 이따 말씀드릴 거지만 한밭대학교에 그 기재정보 정정 신청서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꼭 제출을 하셔서 내가 제출했다고 전화를 꼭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수연쌤, 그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아까 제가 전화 받았거든요. 그래서 복수 지원을 하면은 원서 접수비가 할인이 되나요, 저희는?
네. 할인이 되면 정말 좋겠지만 아쉽게 할인이 되진 않고 전형마다 한 개씩 각각 원서 접수비를 결제해 주셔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작년에 복수 지원을 5개까지 지원해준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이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 진짜 애정이 깊었구나. 그 부모님이 아, 정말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복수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여기 유의사항 사실 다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라번인데요. 아니, 다번인데요. 원서 접수를 하신 다음에는 원래는 개인정보나 이런 게 다 정보를 변경할 수 없는 게 원칙이지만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혹시 주민번호를 잘못 입력했다거나 아니 이름이 변경됐거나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희 한밭대 홈페이지 가시면 기재정보 정정 신청서를 꼭 제출해 주셔야만 저희가 나중에 이제 원서 접수 확인이나 개인정보를 확인할 때 꼭 그거를 가지고 변경을 해서 행정 절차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정보가 변경되면 기재정보 정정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수험번호가 나오게 되면은 내가 어떤 전형을 지원했는지 어떤 학과를 지원했는지는 변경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제외하고 전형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수험번호가 나오면은 절대 변경이 불가하시니까 이제부터 저희가 하는 순서에 따라서 차근차근히 따라오셔서 신중하게 작성하시는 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읽었다고 가정을 하고요. 저희가 원서 접수를 이제 실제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제 원서 작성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네, 확인 버튼 누르시고, 네, 이게 개인정보 동의신데 여기 써있는 정보만 저희가 동의를 하는 거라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않으시고 동의함 눌러주시면 되고요. 수신은 6번 제한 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서 똑같이 동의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원서 작성하기 누르시면 되는데요. 네, 잠시만요. 이게 또 실시간의 묘미죠? 제가 공통 비밀번호를 아마 여러분들도 하실 때 뜨실 건데 이건 저희 테스트 페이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입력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어떤 한 학생으로 저희가 입력을 했는데요. 개인정보를 한번 봐보니까 이 학생은 진짜 현 고3 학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졸업 예정자시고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를 재학하고 있는 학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이제 어떤 정보 전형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저희가 하면 되는데요. 보니까 어떤 전형으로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 수연쌤?
음, 저희 교과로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학생 교과를 해볼까요? 이 지역인데 당연히 안 되겠죠. 이제 서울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교과 일반으로 전형을 선택을 하고 학과도 한번 수연쌤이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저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아, 네. 인공지능. 이게 또 첨단 학과죠. 인공지능. 이거 저희가 홍보하려고 누르는 건 아니에요. 네, 저희가 좋아하는 학과는 아니고 이제 선생님이 그냥 생각나시는 학과 눌렀고요. 이제 친구는 고3 학생이기 때문에 온라인 제공 여부를 이미 한 것으로 간주를 한다고 써 있고요. 이제 한글 한자를 저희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무 이름이나 바꿔주시고 영문도 네, 그냥 이렇게 써주시고 그다음에 지원자 직업은 이제 고3이셨으니까 학생이시겠죠.
학생?
그리고 학생부 특이자는 사실 특이한 거 없는 학생들은 그냥 일반계 이렇게 일반계 눌러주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위에 해당 없음 이걸 눌러주시고 혹시나 특성화고나 특이한 학교 정보가 있는 학생들은 이거에 맞게 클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 제공 여부인데요. 이거는 이제 이 학생은 고3이기 때문에 저절로 자동적으로 이제 온라인 동의가 됐습니다. 온라인 동의가 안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혹시나 예전에 졸업을 했다거나 이제 좀 나이가 많으신 학생분들은 여기 비대성교나 동의 안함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제 동의 안함으로 선택을 하시면 따로 학교생활 기록부를 방문하시거나 우편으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의 안함 누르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나이스라는 홈페이지에서 내가 생활 기록부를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인근에 있는 초중고 사무실에 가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서류를 뽑으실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 제공 동의를 안 하실 경우에만 서류를 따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인데요. 제가 제 사진을 <laughs> 가져오기 부끄러워서 저희 딸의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사진은 이제 증명사진이라고 하죠. 3 곱하기 4의 비율로 저희가 꼭 올려야만 이게 불러와지는데 여기 보시면 증명사진을 클릭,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시면요. 저희 딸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이쁘죠?
귀엽네요. <laughs>
<laughs> 이렇게 사진을 업로드 하시면 이 자동 조절 버튼이 있어요. 자동 조절 버튼을 누르시면 이 우리 사이즈에 맞게 저절로 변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고 이제 스크롤을 내리시면 사진 등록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업로드 완료 성공이라 뜨죠. 이렇게 되면 사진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또 이 사진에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어요. 어떤 학생이 있었냐면 예전에 자기 얼굴을 공개하기 싫어서 그 뭐시냐, 세종대왕이라든지 포켓몬 이런 사진으로 사진을 올리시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음.
사실은 그 학생의 심리가 좀 이해되시나요?
어. <laughs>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갔어요. 약간 장난치는 걸로 보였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땐 이 사진을 올리는 것도 서류 제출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사진이 나중에 혹시 면접고사나 실기고사에 본인 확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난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꼭 자기 본인 사진으로 업로드를 해주시는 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정보 마지막이죠. 헉, 벌써 다 했어요. 이렇게 쉬울 수가. 여기 보시면 동의함, 동의함 누르시고 이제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수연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난 건가요?
저장하고 나서 한 단계가 더 남았죠.
와, 맞아요.
네.
저장을 한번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저장을 한번 눌러보고, 네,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작성한 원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떤 전형으로 지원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우리 교과전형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선택을 했는데요. 이 사항은 절대 바꿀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결제하기 전에는 이 사항을 꼭 확인을 한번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확정 지으신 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하나씩 입력이 되어 있고, 만약에 입력이 뭐 하나라도 안 돼 있으면 저장이 아마 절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되어 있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지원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 결제창으로 넘어가나요?
네, 넘어갑니다.
아, 네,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결제 방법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잖아요.
네.
뭐뭐 있죠, 선생님?
무통장 입금 있고, 카드 결제 있고, 또 진학사 캐시 네, 결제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지금 교과 전형은 28,000원 맞죠, 선생님?
네, 28,000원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테스트 결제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테스트기 때문에 바로 결제가 됐는데요. 아마 뭐 신용카드나 통장입금 선택하시면 정보 입력하는 창이 뜰 테니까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쇼핑 많이 하시잖아요. 그것처럼 네, 여러분들이 결제까지 완료해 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수험번호가 나오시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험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아, 내가 접수가 완료됐구나 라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수험번호가 나오면 절대 정보를 바꾸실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간혹가다 내가 뭐 이름이나 내가 뭐 개인정보를 잘못 입력했다라고 하시면 아까처럼 개인정보 정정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바꿔드리도록 하겠고요. 한번 눌러볼까요?
네네.
수험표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노트북 좀 한번 봐주세요.
노트북 오류가 떴어요.
노트북이 오류가 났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보고 싶은데 안 보여요. 네, 일단 수험표를 한번 보면 이게 창이 안 당겨져. 어디 갔어요? 여러분 끝난 거 아니에요?
어디 갔지?
나가지 마세요. 네, 여기 보시면 아까 선생님이 교과 전형 선택하셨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선택한 게 잘 나왔고 사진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의사항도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돼 있으면은 이제 아, 내가 잘 선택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제 복수 지원을 내가 하고 싶다. 아까 6번 가능했잖아요.
음.
내가 이번에는 교과 전형을 선택을 했는데 내가 만약에 지역인대가 아니고 이제 뭐 종합 전형을 쓰고 싶다라는 학생들은 제가 방금 눌러버렸는데 복수 지원하기 아까 그 버튼을 누르시면, 잠깐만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없어졌네요. 네, 여기 아마 있었는데 복수 지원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원서 접수할 수 있도록 가장 처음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수 지원할 때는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형료가 할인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각각 다 지원을 하셔서 똑같이 저희가 했던 작업을 반복해서 해주시면 이상 없이 저희가 여러분들이 원서 접수를 완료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생각보다 빨리 진행을 했나 봐요.
음.
근데 일단은 한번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댓글이 없네요.
댓글이 전년도 영어 영문학과 입결이 가장 낮은 거 맞나요? 혹시 인문자유계열 상관없이 전과도 가능한가요? 일단 입결은 영어 영문학과가 가장 낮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 그래도 언어 계열이 다른 경상 계열에 비해서는 입결이 조금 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딸 예쁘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제 얼굴보다 낫기에 제가 딸 사진으로 저희 원서 접수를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학종, 컴공, 교과, 자율전공 이렇게 복수 지원 가능한가요? 라는 학생이 물어봐 주셨는데요. 학종하고 교과는 다른 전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복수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 자율전공학부에 포함되어 있는 저희 융합자율대학이라는 게 신설이 되었는데요. 혹시나 내가 교과 지원으로 준비를 하고 싶은데 좀 성적 컷이 너무 높아서 좀 애매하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학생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학과 선택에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좀 탐색을 해보고 대학에서 나중에 좀 학과를 선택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융합자율대학에는 저희가 정원, 입학 인원이 되게 많이 저희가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의 선택지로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후에 저희가 라이브가 계속해서 일정이 있는데요. 융합자율대학 관련해서도 라이브를 진행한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요번 주에는 한밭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매일매일 라이브를 계속해서 시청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연쌤 원서 접수 처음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원서 접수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간단하고 쉽네요.
그러니까요. 저도 내일 라이브를 <laughs> 예고한다고 되게 초조하신가 봐요. 사람이 없을까 봐. 그래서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내일 3시, 4시 사이에 진행을 할 거니까요. 내일도 융합자율대학이 어떤 걸로 약간 내용이 구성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원서접수를 제가 처음 해봤는데 제가 정보 입력하는 게 사실 몇 페이지가 있을 줄 알았어요. 저희 회원가입할 때 두세 페이지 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한 페이지 입력하니까 금방 저장하고 결제하고 이게 되게 간단하게 명료하게 돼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나중에 다시 보시면 저희가 처음부터 지금 끝까지 다 계속 여러분들 천천히 제가 하나씩 하나씩 실제 하는 것처럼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원서 접수를 완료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빨리 하는 것보다 원서 접수는 가장 천천히 가장 중요한 정보를 입력해서 내가 실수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꼭 결제하기 전에는 수정이 되시니까요. 한 번 더 정보를 확인하시고 원서 접수를 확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한밭대학교 2025학년도에는요. 저희는 최저도 따로 다 모든 전형이 없고요. 그 다음에 전형도 되게 단순화되어 있고 자소서도 이번에는 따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면 제출할 서류도 많지 않고 준비하시는데 어려움이 크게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한밭대 오시면 구체적인 커리큘럼도 갖추어 있는 학교고요. 그리고 훌륭한 교수진들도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한밭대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있는 대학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저를 통하여서 우리 선생님을 통하여서 우리 한밭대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복수 지원 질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잠깐만 키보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네. 복수 지원 질문. 복수 지원 질문이 안 나와 있는데 잠시만요.
아까 이거.
아까 했는데. 복수 지원 질문이 올라온 것 같은데 일단 여기 학종 컴공 교과 자율전공은 아까 했어요. 네, 네. 했어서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학종 컴공과 교과 자율전공은 복수 지원이 가능하다.
가능합니다.
가능하다. 그래서 그거 말고도 하나 더 쓰실 수 있다. 되시면 지역인들도 하나 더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여러분들 아주 채팅이 아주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게 보기가 좋네요. 네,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저희 한밭대 설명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저희 한번 믿고 또 한밭대학교 좋은 학교라는 걸 믿고 여러분들 원서접수 많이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이브가 계속해서 매일마다 있을 예정이고요. 특히 마지막 날에 목요일인가 금요일인가에는 저희 경쟁률을 또 마지막까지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의 원서 접수나 경쟁률과 같은 그 꿀팁을 다 공개를 한다고 하시니까요. 그때까지 꼭 저희 한밭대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